자, 무료 추천 드리는 시간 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추천 종목이고요. 그 전에 저 십일월 달 굉장히 잘 마감했는데 최고 누적 수익률 기준 이천이십 점 삼칠 퍼센트 마감했고요. 백이십삼 승 팔 패, 그래서 표본이 백삼십일 개입니다. 자, 승률은 구십사 퍼센트 가까이 나왔는데 이 내용들은 카페에 제가 그대로 올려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체크해 주시고요. 오늘 추천드릴 종목도 제가 정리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 추천드릴 종목 참좋은여행입니다. 자, 참좋은여행이고요. 굉장히 많이 빠졌었는데 단기간에 또 급등하는 모습 보실 수가 있죠. 어, 상방에 대한 흐름이 워낙 강력하게 이어지고 있고 사십오 각도 흐름에 뭐 꼬리를 보이면서도 종가 계속 최고 종가 경신하는 모습입니다. 흐름이 워낙 우상향이기에 달리는 차에 어느 정도 비율을 좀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차가 고속도로에서 백 킬로미터 이상으로 달리다가 갑자기 급정거하면 제동거리가 있지 않습니까? 네, 그게 발생하는 것처럼 역시 지금 참좋은여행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오늘이 마지막 텀이라고 쳐도 여기서 제동을 하게 되면 어느 정도의 파동이 나오게 되어 있고 그에 따른 저희 기본적인 차익 충분히 가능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고요. 현재 만 백 원인데 이하 매수 노려주시고 최소 목표는 삼 퍼센트입니다. 네, 구천이백이십 손절 대응인데 손절 나오면 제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참좋은여행 기업 내용 보겠습니다. 어, 작년에 육백이십억대 매출액을 기록했었고요. 공칠 년도 설립된 기업입니다. 삼천리 자전거 자회사입니다. 네, 내용 체크해 주시면 되겠고 시총이 천사백억대 이어갑니다. 어, 참좋은여행이 지금 승부수를 띄웠습니다. 만원짜리 받고 이제 내년 해외여행에 대해서 희망 선착순 예약을 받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내년에 정상화가 되든 안 되든 여행에 대한 갈망이 이렇게 매출액의 대박을 좀 일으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내년 원하는 시간에 이러한 내용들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환불을 해주는 네, 그런 시스템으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잘 달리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만 백 원 이하 매수입니다. 자, 체크해 주십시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추천드릴 종목입니다. 오늘은 종목이 많이 나오지 않고 있고요. 어, 앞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시장이 겉보기엔 오르는 듯 했으나 실질적으로는 대형주 중에서도 일부 몇몇 종목만 좀 가는 시장이었고, 또 중소기업 종목들 같은 경우는 일부 테마만 좀 가는 모습이었기 때문에 오른 게 많이 있지만 그만큼 내린 것도 좀 많이 있고, 그 특히 등락폭이 좀 컸던 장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네, 나오는 종목이 별로 없습니다. 자, 다음 추천드릴 종목은 서남입니다. 자, 서남이고요. 이틀, 이 거래일 전에 급등을 한번 보였었는데 오늘 다시 한번 급등합니다. 어, 바닥권을 찍은 거는 십일월 이일경 되겠고요. 부근에서 하단 제대로 형성하고 나서 바닥권 역헤드앤숄더 변형된 모습을 좀 그려왔고요. 단기적으로 N자 곡선이 인상적이었던 모습이었습니다. 현재는 뭐 기존에 있던 저항 모두 돌파 마감하는 모습이고요. 어, 중장기 이평 배열 라인들 역배열 모두 돌파했고, 또 N자 곡선 따라서 어제 약간 도치 하나 형성하면서 주가의 향방을 좀 가름질할 그럴 모습이었는데 그러지 않고 오늘 바로 왔습니다. 오늘 종가는 결국에 삼천팔백 대 돌파하면서 결국에는 매물대까지도 돌파하는 모습이고요. 스팬, 매물대, 그리고 뭐 배열 라인 모두 돌파하면서 신추세로 흘러가는 양상입니다. 다만 한 가지 아쉬운 거는 오늘 차익 물량이 좀 많이 나왔습니다. 네, 그에 따른 뭐 앞으로 영향 한번 봐야 되겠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때 보시면 어, 급등 이후에 다음날 삼 퍼센트 넘게 올라갔다 내려왔거든요. 뭐 지금 같은 경우 웨이브가 더 크기 때문에 여기서 멈춘다 해도 이 파동이 좀 생길 것으로 여진에 따른 저희 차익이 충분히 테크니컬 파워가 가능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기업 내용 체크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기업명 서남입니다. 이천사 년도 설립된 기업이고 올해 이월 이십일 상장되었습니다. 작년 기준 매출액 십사억대, 그러니까 기술 특례 상장이 예상되는 기업입니다. 자, 시총이 칠백칠십칠억대입니다. 오늘 보시면은, 어, 극저온 냉동 기술을 가지고 있는 서남 급등했다라는 내용 보실 수 있죠. 화이자를 비롯한 지금 코로나 백신들이 극저온 냉동 기술을 요하는 그런 모습이기 때문에 관련주인 서남이 이슈를 받고 있는데 생각보다는 뉴스가 뭐 많이 나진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또 어떻게 보면 희귀한 그런 종목일 수 있고 그에 따른 차익이 더 기대가 됩니다. 자, 삼천팔백십오 원 이하 매수 노려주시면 됩니다. 매수 노려주시고요. 최소 목표가는 삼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이 종목도 역시 제가 정리해서 카페 올려드릴 텐데 어, 최소 목표 삼 퍼센트 노려주시고 그 이상 여러분들의 재량에 맞게 대응을 노려주시면 되고, 삼천사백육십오 원 종가 기준 손절 대응인데 손절은 웬만하면 나오지 않으니깐요. 나오게 되면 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